누가 라면 먹을 사람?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먹어볼 건 삼원가든 어, 소불고기인데요. 저 이마트에 갔더니 삼원가든 그 유명한 뭐 소고기집이라고 그러는데, 어, 거기 양념육을 집에서 편히 즐길 수 있는 제품이라고 그럽니다. 이게 좀 비싼 것 같은데, 어, 오백칠십팔, 오백칠십팔 그램에 어, 만 칠천 원 정도 되는데 밤늦게 갔더니 좀 저렴하게 팔아서 구입을 해봤습니다. 백 그램당 한 삼천 원 정도의 가격이긴 해요. 예, 쇠고기는 근데 유명한 한우집인데, 어, 국내산이 아니고 호주산을 쓰네요. 대구, 대파, 양파 등이 들어가 있고 이렇게 돼 있는데 원래 상태가 이렇게 되지 않은데, 예, 가방에 넣고 오다 보니까 막 지금 상태가 좀 구부러졌습니다. 자, 뜯어볼까요? 제가 또 날것을 좋아하는데 물론 이거 날거 드시면 뭐 좋진 않겠지요. 예, 좋진 않겠지만 하나만 먹어볼게요. 못 먹겠으면 뱉으면 되는 거고. 자, 이렇게 돼 있는데, 자, 그냥 먹어보겠습니다. 음, 먹을만한데 맛은 없네요. <laughs> 자, 볶아다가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 자, 반 정도만 볶아봅니다. 이렇게 많이 먹을 건 아니니까 그냥 먹어도 좋고 술안주로도 좋고, 어, 이따가 밥 비벼 먹어도 참 맛있죠. 예, 국물 조금 더 넣어서, 예, 아, 소고기 때문에 푹 익히시킬 건 없고 그냥 핏기만 없으실 정도로. 예, 또 버섯이 있어. 예. 자, 빨리빨리 익어라. 불이 좀 약하겠구나. 자, 그럼 잘 구워서 들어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 해갖고 왔는데요. 뭐 겉보기에는 뭐 일반 소고기랑 뭐 큰 차이는 없는 것 같고, 자, 아무래도 뭐 이런 거 뭐 가서 먹어야 되는데, 역시 이제 양념육 같은 경우는 이제 겉보기와 이제 요리하고 나면 <laughs> 상당히 줄어들죠. 아까 후라이팬에 뜯고 전부 다가 이겁니다. 자, 고기 자체만 한번 먹어봅시다. 자, 아주 얇고 야들야들해 보이는, 예, 육질인데요. 자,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음, 맛있긴 하다. 음. 조금 덜 익혔어야 되는데 너무 많이 익혀가지고 파도 맛있고, 음. 버섯은 맛있었고 파는, 파는 좀 그렇고요. 음. 하여튼 뭐 집에서 해서 드시기도 뭐 그렇게 어려운 요리는 아니지만, 예. 한번 뭐 가끔 좀 삼원 뭐 여기는 어떨까 하신 분들은 한번 가서 이마트 가시면 요즘 많이 세일하고 저녁에 가시면 저렴하게 판매하는 것 같으니까, 예. 아, 갖다가 따뜻한 밥 한 그릇 딱 해서 먹으면 좋겠죠. 예, 뭐 술안주나 간식으로도 좋을 것 같고요. 음.
원래 뭐 이게 좀 언제 한 건지 모르겠지만 뭐 아주 신선하다까지 모르겠는데 별로 이렇게 짜지 않고요. 좀 부드럽고 뭐 이렇게 질긴 부분 전혀 없고, 음, 그런 거에 좋은 것 같고요. 그렇다고 무슨 뭐 아주 뭐 특상급의 뭐 그런 제품은 아니니까, 음, 좀 저렴하지만 또 요 그 짜지 않고 간간하게 적당하게 딱 좋은 제품 한번 기회 되시면 맛있게 드셔보시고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안녕하십니까. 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